십이 대 중과실, 도로 안전에도 큰 위협이고 웬만하면 과태료가 첫 적발부터 부과됩니다. 그런데도 저지르는 범법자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치료해줄 수밖에요. 십이 대 중과실 저지르는 범법자들, 같이 보시죠. 안전지대는 침범하면 안 됩니다. 정확히 밟네요. 교육이 필요합니다. 좌회전 유도선이 있는데도 술술 넘어다니네요. 황색 곡선 침범은 덤입니다. 중앙선 침범과 안전지대 침범으로 신고하였고, 이런 경우 담당자가 판단하기에 더 심한 위반사항으로 과태료 부과가 진행됩니다. 안전지대 진입금지 위반, 과태료 칠만 원 부과되었습니다. 이번엔 황색 곡선 구간입니다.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별표 육에서는 황색 실선은 차가 넘어갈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
특히 황색 곡선의 경우 절대 침범 금지 구간입니다.
그래도 깜빡이 넣는 걸 보니 일말의 양심은 남아있는 범법자네요. 중앙선 침범으로 과태료 구만 원 부과되었습니다. 양심이 남아있었으니 한 번에 치료되었길 바랍니다. 저렇게 갑작스레 튀어나오는 차가 있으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법을 위반한다고 보면 됩니다. 과연 뭘 위반할지 봅시다. 뭐가 그리 급한지 차선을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. 적재함에서 뭔가 떨어집니다. 빈 플라스틱 물병과 박스로 추정되는 물건입니다. 왼쪽 차량도 놀라서 브레이크를 밟네요. 화물을 적재하는 차주는 화물이 추락하지 않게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. 만약 이를 위반하여 사고가 발생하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으로 형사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아무튼 이번 범법자는 과태료 오만 원 부과되었습니다. 픽업트럭 타는 멋있는 모습도 좋지만 남의 생명도 본인의 멋만큼 신경 써주기 바랍니다. 범법자들은 모두 레파토리가 같습니다. 신고하면 돈 나오냐? 돈 안 나옵니다. 왜 나만 신고하냐? 보이면 다 신고합니다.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산다. 그럼 더 법 잘 지켜야죠. 모르고 그랬다. 이제 알았으니 안 하면 됩니다. 몇 살 먹고 그 짓 하냐? 내세울 게 나이밖에 없나 봅니다. 너는 위반 안 하냐? 안 합니다. 악의적으로 신고하니 고소한다. 마음껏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 불쌍한 범법자들은 금융치료로 도와줄 수밖에 없습니다. 영상으로는 전체 신고건이 십 퍼센트도 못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보이면 무조건 신고합니다. 모든 사람들이 준법하는 그날까지 보이는 족족 신고하겠습니다. 신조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